자, 오늘은 에베소서 말씀 같이 나눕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나누기 시작했고요. 금요일날 1장 1절부터 23절까지 이야기를 나눴고, 오늘은 3장 이야기 같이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3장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먼저 에베소서 이야기를 조금 좀 하고 넘어가면 좋겠다 싶은데요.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그 사람에게 잠깐의 멈춤의 시간이 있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삶의 이 분주함을 조금 좀 내려놓을 수 있는 텀. 예, 저는 휴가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잠시 삶을 멈추고 멈추면서 자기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습득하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죠. 많이 얻어야 돼요. 뭐 이것도 얻어야 되고 저것도 얻어야 되고, 그래서 막 영양분도 쌓이고 다 쌓여야 되지만 충분히 소화가 됐다면 충분히 배출할 수 있는 것도 건강한 삶이겠죠. 음식뿐만 아니라 또한 지식적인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삶에 저는 그 표현이 참 좋은데 매듭 지어갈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러니까 지금 삶에서 이쯤 왔으면 요쯤에서 매듭이 한번 지어져야 되고, 요 매듭이 요 다음 매듭으로 갈 수 있도록, 저는 그걸 삶의 공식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재미난 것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공식이 존재하는 건 아니지만 사람마다 그 삶의 패턴은 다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물줄기, 그러니까 분명한 매듭을 짓는 때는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이게 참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진 삶에 대한 그 매듭들이 잘 정리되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내게 주어진 이 시간을 어떻게 잘 활용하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목요일 날은 그 얘기를 좀 드렸는데, 갈라디아서를 마지막으로 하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될 때가 있고요. 누군가에게 이렇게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이게 이제 그런 표현이었죠. 서로 짐을 지라. 그리고 너의 짐을 지라. 갈라디아서 6장에 있는 말씀이었는데, 나 홀로 짐을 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나 홀로 짐을 지기 위해서는 그 전에 누군가 내 짐을 함께 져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 인자가 그랬던 것처럼 서로 이렇게 기대고 서 있는 모습이 사람 인자래잖아요. 본래 사람이라는 걸 만들 때 하나님은 사람은 독처하는 게 보기 좋지 않다라는 표현도 쓰셨고요. 홀로 있을 수가 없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이게 독불장군이라고 그러죠. 자기 옳은 줄 알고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죄송하지만 사실은 사람은 홀로 설 수 없습니다. 시작점에서. 근데 그 시작점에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일어설 수 있는 사람은, 보다 정확히 말하면 그 일어설 수 있는 과정을 누군가가 허락해 줬다면 그 과정 가운데 나의 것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요, 저도 이제 개척을 한 입장이지만 뭔가를 시작하고 나서 사람들에게 시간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 시간을 허비해서 그 시간 동안 내가 해야 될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후에 내 짐을 내가 지어야 될 그때가 돼서도 나의 짐을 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기더라는 거죠. 저는 아직 진행형이라고 봐요. 저에게도 얼마나 큰 은혜가 있는지 모릅니다. 지금까지 여러 사람을 통해서 참 많은 은혜를 지금도 공급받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 제가 준비 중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요번에 한 텀에서 한 가지의 매듭은 생긴 것 같아요. 어떤 교회를 해야 되느냐를 향한 첫 발을 내딛었다고 할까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그 첫 발은 뭐였냐면 바로 전도였습니다. 전도할 수 있게 됐어요, 제가. 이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동안 전도를 안 했냐고 하면 뭐 할 말 없지만 고등학교 때는 전도를 좀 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도. 중학교 때는 대치동에서 그랜드 백화점 앞에서 뭐 주여도 외쳐보고 뭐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막 이런 것도 해봤던 것 같은데, 그때 기억 생각하면 너무 창피해요. 전도사님 한 분이 그때 새로 부임해서 막 열심히 기도시키더니만 나가서 전하라, 가서 전하라 뭐 막 이런 찬양 부르고요. 중학교 아이들을, 고등학교 아이들을 이렇게 다 내보내서 각 처에서 이렇게 서서 전도를 하게 했어요. 이게 이제 순박하니까 하라는 대로 하는데 막 기도는 했으니까. 그리고 나가서 이제 제가 섰던 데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 입구 쪽이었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를 믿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막 전하는데 사람들이 나를 보는지 뭐를 보는지 모르겠고 얼마나 창피했나 몰라요. 그 창피한 가운데서도 막 전하고 있는데 말이요, 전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뭐 이래가면서 하는데 그 얘기를 어르신 하나가 찬찬히 듣고 계시다가 격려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라고 손잡아주고 가시는 어른 한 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전도에 대해서는 갈망은 있었지만 부교역자를 하면서는 여건이 잘 허락이 안 됐었어요. 핑계라면 핑계지만. 근데 개척하고 나서 뭘 해야 될까라는 생각 중에 빠져 있을 때 정확히 말하면 2016년 3월이 됩니다. 3월 5일쯤으로 기억이 나는데 11월부터 초코파이도 갖다 주시고 전도용품은 갖다 줬지만 도대체 저걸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언제 나가야 될지 모르고 있는데 3월 5일 날 이제 기도하고 밥 먹으려고 앉아서 이제 식사 준비를 하고 혼자 밥을 먹지만 그래도 기도는 해야겠다 그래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밥이 넘어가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깜짝 놀랐어요. 밥이요 넘어가죠. 배고프니까 먹어야죠. 근데 할 일은 하고 먹어야지 라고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도를 나가기 시작했는데 첫 발이 어렵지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운동하는 셈치고 동네 한 바퀴. 그래서 칼빈대로 통해서 쌍용 아파트, 정광 아파트, 그래서 저기 이제 사거리까지 해서 한 바퀴 돌아오는 걸로 한 번 코스. 그러다 조금씩 늘려서 교동초등학교까지 두 번째 코스. 뭐 이렇게 이제 넓혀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6월쯤엔 상가 전도까지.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 어떻게 전도해야 될지가 조금 알게 됐고요. 전도용품을 어떻게 준비하면 될지를 좀 알게 됐고요. 전도용품을 어떻게 전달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교회 한 번쯤은 오겠구나라고 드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게 다 이제 전도할 수 있도록 베이스를 깔아준 전도용품도 보내주시고 전도 비용도 마련해 주시고 그리고 전도할 수 있는 동력원이 되어주시고 만나주시고 함께 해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매듭이 제게 주어졌어요. 어찌 보면 이 개척은 저의 목회 선상에서 한 번의 또 쉼이거든요. 너무 빨리 달려와서 좀 천천히 가고 있는데 이 천천히 가고 있는 이 개척의 삶에서 하나의 매듭, 전도라는 매듭이. 그 집사람도 그 얘기를 가끔 했어요. 아이, 그 전도 한번 책 한번 만들어 보지 그래. 한번 어디 가서 전하지 그래. 근데 뭐 기회가 있어야죠. 그러다가 요번에 지방에 한 목사님이 오셨는데 그 목사님이 이제 교회 설립건 때문에 교회를 방문했다가 저희 교회에 오셨는데 그때 때마침 제가 전도하러 나간 시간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전도하시는 유명한 분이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와보니까 이 목사가 없단 말이에요. 개척교회 목사가. 그래서 아이 목사님 어디 가셨어요? 전화했는데 목사님 전도하러 나왔어요. 그랬더니 그게 좋으셨나 봐요.
아, 이 작은 교회에서 전도하는구나. 그리고 이제 어떻게 전도해요? 물어보시길래 그동안 쌓였던 거 얘기해 드렸죠. 아, 그럴 때 잘했대요. 그러더니 아, 하더니만 한번 강의 한번 하겠냐고. 아, 나야 좋죠. 그랬죠. 그랬더니 지난 목요일 날 얘기해 주셔서 토요일 날 처음 강의를 갔다 왔습니다. 강의를 갔다 왔는데 강의를 나왔는데 한 30분밖에 안 했어요. 30분인가 1시간인가. 근데 하고 나왔더니만 누가 명함을 달라고 그랬어. 아, 이것도 또 영광이니까. 아니, 제가 갖고 있는 명함 또 드렸죠. 그랬더니 그주 화요일 날 연락이 또 왔어요. 수원에 있는 한 교회인데 10월 15일 날 와서 말씀 좀 전해달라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뭐 냅다 간다고 그랬죠. 그리고 간다고 그러고 약속해놓고 나니까 이번 주 그게 언제야? 목요일이죠. 목요일 날 또 그 목사님이 한번 보자고 그래서 갔더니, 아, 요번에 그 서울부터 7개 지역의 도시로 전도 세미나를 이제 가려고 하는데 목사님도 짧지만 한 타임 맡아서 할 수 있냐고 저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이, 기회인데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냅다 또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번 주 이제 지나고 10월 15일부터 해서 첫 저녁 예배 한번 설교하러 가고요. 10월 15일 날 수원에. 그리고 10월 마지막 주부터 11월, 12월 둘째 주까지 아마 가게 될 것 같은데 7번에 걸쳐서 전도 세미나를 같이 참석하게 됐고 강의하게 됐습니다. 이제 첫 발, 첫 매듭 지어진 거죠. 엄청나게 많은 것을 했기 때문에 전하는 게 아니라요. 이제 하나 매듭 지어졌으니까. 이제 다음 과정 가야겠죠. 우리 성도들 더 많이 모여야 될 것 같고요. 전도된 사람들이 이제 정착도 해야 될 것 같고요. 새가족 등록도 좀 늘어나야 될 거고. 근데 저 한 가지 확신은 있어요. 그 다음 공식 하나님이 알려줄 거라고. 그리고 그 다음 공식에서 하나님 움직여 주실 거라는 거 저 믿습니다. 그때까지 또 2년이나 필요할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그 매듭은 그 쉼을 통해서 얻어지는 거니까. 이게 앞에 얘기가 좀 길었는데요. 에베소서는 사실은 그렇게 해서 쓰여졌습니다. 에베소서의 시작은요, 그렇게 바쁘게 살아온 20년에 한 25, 6년의 여정을 마치고 있는 사도 바울이 1차, 2차 전도, 3차 전도까지 다 끝내고 나니까 좀 쉬어 라고 얘기하면서 가택연금을 시켜놓으셨어요. 김대중 대통령이 그때 당시에 박정희 정권하고 싸우다가 가택연금 낸 적이 있었는데, 그건요, 이렇게 포승줄로 묶어놓은 건 아니고 몸은 자유로운데 밖으로 못 나가는, 그래서 가택연금, 로마의 가택연금 상태에 돼 있으니까 이 사람에게 시간이 남잖아요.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거죠. 아, 그렇게 전도했었지. 아, 내가 이거 전했었지. 아, 이게 복음이었네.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정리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 정리한 이야기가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요, 크게 1장부터 3장까지는 뭐 사도 바울의 서신은 다 그래요. 웬만하면 다 앞부분에는 이론적인 거, 뒤에는 실전적인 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론서와 실전서가 같이 붙어 있는데, 로마서는 1장부터 11장까지가 이론, 12장부터 16장이 실전. 에베소서는 1장부터 3장까지가 이론, 4장부터 6장까지가 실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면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1장부터 3장, 그리고 4장부터 6장까지가 삶의 자세, 이 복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근데 좀 더 재미난 건 에베소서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1장과 3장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기도문이 나와요. 근데 그 기도문이 왜 나오냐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1장과 3장의 이론 설명을 하다가 1장 앞부분의 이론 설명을 한 것에 대해서 너희들이 알기를 원하노라. 3장 전체에 대해서 앞부분에 설명한 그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끝부분에 너희가 이걸 알기 원하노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날 말씀드린 거 잠깐 말씀드리고, 그리고 오늘 이야기 3장 이야기 좀 하려고 하는데요. 1장에 보면 이거 한번 찾아볼까요? 성경 찾고 갑니다. 시간이 좀 가서 조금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에베소서 1장에 보면 크게 세 가지의 복이 나오고 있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한번 금요일날 설교 되짚어 보세요. 그 첫 번째 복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 두 번째 복은 예수님이 주시는 복. 세 번째 복은 성령님이 주시는 복. 첫째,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장 4절 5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곧 창세전에, 찾으셨나요? 네, 읽어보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에요. 우리를 택하셨다는 건 거룩하게 하고 흠이 없게. 그 주체가 누군지 다시 볼까요? 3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는데 4절 말씀처럼 우리를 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날 그 얘기 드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쇠를 주신다. 근데 우리는 자꾸 열쇠만 달라고 한다.
열쇠만 달라고 하면 안 된다. 열쇠를 가지고 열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을 구해야 된다. 하나님이 선택해 주시지 않는 한 우리는 그 어떤 열쇠도 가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근데 그 열쇠를 주시는 이유는 우리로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두 번째, 주께서, 예수께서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그게 6절 7절인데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그가는 하나님, 사랑하신 자는 예수님, 우리에게 거저 주셨대요. 그게 은혜죠. 은혜는요, 공짜로 주는 겁니다. 대가를 바라고 주는 것이 아니라 공짜로 주는 게 은혜입니다. 그의 은혜의 영광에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은 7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영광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 거기도 동그라미, 죄사함을 받게 해주시는 것, 그게 두 번째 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은혜가 있습니다. 13절 복이죠. 그 안에서, 13절 찾으셨죠? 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 14절에 좀 더 쉽게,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 뭐예요? 도장 꽝이를 얘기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예수로 말미암아 탈탈탈탈 깨끗이 씻고, 그런 느낌 있잖아요. 엊그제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을 하나 봤는데 요즘 제가 그 열심히 보고 있는 닭 잡는 얘기 나오더라. 닭 잡는 얘기. 닭을 잡는데요. 닭을 무슨 이런 꼬챙이 같은 거 하나를 잡고 이렇게 다리를 탁 해서 잡더라고요. 이제 선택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탁 낚아채고요. 그 다음에 할 게 요리해야 되잖아요. 깨끗이 누가 씻어요. 예수께서 우리를 씻어주십니다. 그리고 이거 닭이 상품이 된다, 상품이 안 된다 딱 결정한 다음에 도장 꽝. 그게 성령이 하시는 일. 이 세 가지 일을 주께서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이, 성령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로 말미암아 어떤 일을 이루게 하시냐면 10절 말씀인데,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통일되게 하기를. 이거를 사도 바울이 깨닫고 나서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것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게 사실은 1장에 대한 간구. 그래서 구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19절에 보니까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이 능력을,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너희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못하면 이 복을 누리지 못하니까. 그래서 한번 말하는 거고요. 예, 여러분이 이 복을 누릴 수 있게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선택하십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보증해 주십니다. 얜 구원받은 자. 누가? 성령께서. 그게 제일 큰 복이에요. 그 다음에 3장에 또 하나의 그가 깨달은 걸 얘기하려고 하는데 3장 1절에 보니까 이제 오늘 본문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으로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라고 돼 있는데 옛날 개역 한글 보면 여기 점점점이라고 돼 있어요. 약간 뜸을 들이는 것처럼 보여요. 그게 참 재밌는 표현이었는데 왜 그 표현을 없앴나 몰라요. 왜냐면요, 고민의 흔적이 남아있거든요. 1장하고는 조금 달라요. 1장은 명확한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만 3장도 명확한 복음이긴 한데 껄끄러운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거든요. 좀 불편한 게 있어요. 불편한. 들어보세요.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라고 얘기하면서 2절에 이렇게 얘기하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라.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너희들 다 들었지. 그런데 그게 뭔지를 설명합니다. 3절 4절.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먼저 살짝 너희에게 맛보기로 한번 알려줬는데 기억나냐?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4절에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살짝 맛배기로 보여준 게 있는데 기억나? 아, 그거를 깨달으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뜸을 들일까요? 그 비밀은 다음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아니, 한번 줄치면서 보세요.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게 사도 바울이 깨달은 비밀입니다. 아, 이건 불편한 일이거든요. 뭐예요? 이방인도 유대인과 똑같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사람이 된대요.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거 마음이 불편한데, 이거 불편한 동거가 시작된 거거든요.
한 지붕 세 가족이라고 옛날에 드라마 있었는데 한 지붕에 둘이 들어와 사는데 이질적인 거예요. 이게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결혼을 했는데 아들내미가 결혼을 해서 떡하니 며느리라고 데려왔는데 보니까 외국 사람이에요. 이걸 즐거움으로 받기는 참 어렵더라는 거죠. 약간 이질적이고 약간 불편하지만, 근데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이걸 깨달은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선 모두가 하나다. 그런데 이 비밀을 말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뜸을 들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살짝 맛배기로 말할 수밖에 없었고 눈치 보느라고. 근데 어쩔 수 없다. 이거 전해야겠다. 그래서 이 비밀을 깨달은 거에 대해서 또다시 기도하는 게 3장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1장의 기도는 복음에 대해서 너희들이 깨닫길 원하노라 라고 전하고 기도. 3장에서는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하나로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깨달음에 대한 기도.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세 가지를 기도해요. 한번 볼까요? 16절 말씀인데 이렇게 표현을 하네. 14절 15절 보니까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간절히 구한다는 거죠. 어떻게? 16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뭐예요? 마음 깊은 곳에 속사람, 공감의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내공을 키워야 된다는 겁니다. 마음이 아프면 안 돼. 마음이 속상하면 안 돼. 이게 첫 번째 기도. 그리고 두 번째 기도가 있습니다. 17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열쇠를 가진 분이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열쇠를 열 수 있어야, 문을 열 수 있어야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 문제 해결의 열쇠를 가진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냐면 내 안에 그리스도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이 내 안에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라는 원어적인 표현은 나그네가 잠시 머물다 가다가 아니라 정주하여 정착하다는 뜻입니다. 떠돌이 인생 끝냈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멈춰 계시다는 겁니다. 정착해 계시다. 첫 번째 뭐라고 그랬죠? 내공을 키우고, 두 번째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있어서, 마지막 세 번째 너무 중요한 게 나오는데요. 19절입니다. 18절 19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이 19절에 너비 길이 높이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구하노라. 무슨 말이에요? 그 이방인도 사랑의 다오.
저와 여러분에게 불편한 동거가 시작이 될 겁니다. 그냥 맨날 편한 사람들과만 함께하기는 어려워요. 예수 믿는 게 그렇더라고요. 교회 오는 사람들이 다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들은 없어요. 불편한 동거가 시작돼요. 그게 교회더라고요. 근데 이 불편한 동거가 시작될 때 내게 첫 번째, 이게 바울이 구한 건데 내공이 좀 쌓이셔야 돼요. 그냥 그런 말에도 상처 입지 않는 내공이 첫 번째 있어야 돼요. 두 번째, 그 중심엔 그리스도가 계셔야 됩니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길이, 깊이, 높이, 넓이를 아는 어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하나님이 성도를 더 많이 보내주실 텐데 그들과 이질적이죠. 불편한 동거가 시작될 겁니다. 그런데 그 불편한 동거 가운데 이방인과 유대인을 하나로 삼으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시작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게 교회니까요. 이질적인 사람들과 하나 될 수 있는 공동체, 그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했던 바울의 기도처럼 저와 여러분의 우리 다릿목교회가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